저번 우리 컨텐츠 찍을 때도 그랬잖아. 우리 이제 너무 약간 대놓고 읽지 말고 진짜 제대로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읽어보자고.
연기 좀.
진짜 약간 연기하면서 진짜 우리가 말한 듯이.
아니면은
진짜가 우리가 이 말 하고 싶은 듯 하고 싶은 느낌으로 이 대사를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이번에 한번 라디오처럼 한번 해볼까?
아니야, 이번 진짜 그냥 진짜 우리 얘기하고 싶은 대로 약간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대로 하는 느낌으로 읽어보자고.
오케이, 우리 시즈니 추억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그래서 바로 그거예요. 만약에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 바로 표현하라고.
나중에 내가 핸드폰으로 보내줄게.
왜냐면 안 하면 평생 후회하니까. 만약에 그 당시에 거절 당해도 후회 없이 살 수 있으니까.
왜?
그래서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 바로 표현.
와, 와. 와, 와.
얘 마이크 잠깐만 꺼놓을게요.
아니, 천러야.
얘 잠깐만 마이크 꺼놓을게요.
좀 자고 있어.
내가 할 말 했어. 내가 해야 할 말 했어.
천러야.
자, 다음.
너무 좋아.
이게 텐션이 갑자기 올라왔어.
해찬이 있네. 자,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알겠습니다.
안 듣는데 저는 말은 진짜 필요해요.
잘 들었습니다.
네네네.
전 말 안 하면 죽거든요. 그래서 내 말 듣든 안 듣든 내가 말할 거야. 그래서 말 안 하면 죽어서 그래서 말해야 돼.